여왕의집 삼십구 회입니다. 황기찬에게 의미심장한 편지가 전달되었어요. 와이엘그룹 주식 폭락 주범은 황기찬 회장. 사퇴 안 하면 죽음뿐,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도대체 누가 보낸 편지일까요? 유경의 아빠 도민준이 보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왜냐고요? 황기찬이 과거에 불법 계약을 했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은 바로 도민준이거든요. 그걸 파헤쳐 황기찬의 비리를 밝혀버려서 와이엘그룹을 폭망하게 할 열쇠를 쥐고 있는 사람이 바로 도민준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도민준은 그 누구에게도 드러내지 않았지만 와이엘그룹 이사 복직을 눈앞에 두고 갑자기 강규철 회장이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자 이때부터 황기찬이 강규철 죽음과 분명 관련이 있을 거라는 심증이 굳어져서 그동안의 황기찬의 비리를 남몰래 캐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재인에게 세리의 이모 연락처를 알려준 사람도 도민준이잖아요. 세리의 추악한 비밀을 황기찬에게 폭로해서 둘을 이혼시켜서 와이엘그룹 오너의 이미지를 추락시켜서 와이엘그룹의 주가를 떨어뜨린 후에 결국은 와이엘그룹을 망하게 하려는 게 도민준의 목표였던 거죠. 도민준은 평범하게 알바나 하면서 근근히 살아가는 나이든 남자로 보이지만 사실 도민준은 과거에 대기업 상무 자리를 잘 수행했을 만큼 두뇌가 명석한 사람이에요. 강규철 회장만 갑자기 죽지 않았다면 와이엘그룹의 임원이 되어서 남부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갑자기 강규철 회장이 죽게 되었고 멀쩡하던 김도희까지 죽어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바로 황기찬이 회장 자리에 오르는 것에 걸림돌이 되는 인물들이었던 거죠. 그때부터 도민준은 황기찬이 이 두 사람의 죽음에 분명히 관련되어 있다고 판단하게 되었어요. 그걸 밝혀내서 범죄자 황기찬을 끌어내리고 재인을 회장 자리에 앉히려는 인생 목표를 갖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 최자영을 자진해서 집으로 모셔왔고 최자영의 몸종을 자처하며 깍듯이 모셔왔던 거예요. 물론 도민준의 성격상 나중에 최자영에게 보상을 바라고 한 일은 결코 아니에요. 하지만 황기찬을 무너뜨리고 재인을 회장 자리에 앉히는 게 삶의 목표인 도민준에겐 재인의 가장 가까운 핏줄인 최자영을 최측근에 두고 깍듯이 모시는 일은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최자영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돈 한 푼 없는 자신의 처지를 파악하고 도민준을 막 부려먹으면 안 되는 건데 최자영은 앞으로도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무튼 도민준은 이렇게 남몰래 황기찬을 연구해왔었는데 최근에 주가 조작을 한 사실이 드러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인 오찬 모임에서 황기찬은 조강지처를 놔두고 강세리와 불륜을 저지른 것으로도 모자라 최근에 재혼까지 해버렸다. 이렇게 유튜버가 폭로를 해버렸잖아요.
그 이후로 주가가 폭락을 해버렸던 거죠. 하지만 강미란이 나서서 아니다, 오해가 있었다. 황기찬의 조강지처는 원래부터 강세리였다. 이렇게 거짓 제보를 한 후에 주가가 올랐거든요. 하지만 사실은 주가가 오른 게 아니었어요. 황기찬이 전문가를 시켜서 주가 조작을 했던 거죠. 재벌가는 한번 나쁘게 소문이 나버리면 그것이 아무리 헛소문이라고 해도 금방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 강미란의 거짓 제보 한 방에 주가가 금방 오를 리는 없거든요. 그러니 황기찬이 주가 조작을 했었던 거죠. 그리고 이걸 도민준에게 딱 걸려버리고 만 거죠. 하지만 황기찬은 의문의 쪽지를 받자마자 또 재인을 의심했어요. 재인은 자신이 보낸 쪽지는 아니지만 황기찬 사퇴라는 말에 너무도 기분이 좋아서 그래, 나 말고도 황기찬을 끌어내리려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에 너무도 기분이 좋고 힘이 솟아서 책상을 탁 내리치며 황기찬에게 내가 널 지옥으로 끌어내릴 테니 나대지 말고 잠자코 있어. 이렇게 큰 소리를 쳤던 것입니다. 한편 윤희는 아들 도윤이 다른 곳도 아니고 원수의 집안에서 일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도윤아, 네 놈은 도대체 생각이라는 게 있냐 없냐? 나 죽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당장 그 원수놈의 회사를 그만두라고 난리를 칩니다. 도윤은 회사를 당장 그만둘까요? 아닙니다. 원수를 갚기 위해서 일부러 들어간 회사잖아요. 그러니 강재인과 힘을 합해서 황기찬의 과거 불법 계약 증거를 찾아내기 전까지는 절대로 그만둘 생각이 없는 거죠. 하지만 강미란이 내민 서류에 사인을 하는 걸 보니 왠지 불안한 생각이 듭니다. 앞면에는 멀쩡한 내용이 적혀 있지만 뒷면을 보지 않았잖아요? 뒷면에는 분명 도윤에게 불리한 내용이 적혀 있을 것만 같은 예감이 듭니다. 아무튼 도윤과 강재인은 와이엘그룹 근무 중에는 황기찬을 끌어내리는 데는 성공하지 못할 것 같아요. 둘 다 퇴사를 하고 정호성이 한국에 차린 투자회사에 들어가서 와이엘그룹에 막대한 돈을 투자해준 후에 황기찬을 소나귀에 넣고 쥐락펴락 하다가 결국은 황기찬 눈앞에서 와이엘그룹을 뺏어버리는 것으로 드라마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한편 강세리는 갑자기 재인이 어디 사는지 알아내려고 혈안이 되었어요. 황기찬에게 세리의 웨딩 사진을 보내서 자신을 곤경에 빠뜨린 사람이 재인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촉이 제대로 맞았네요.
웨딩 사진은 재인이 고용한 사람이 세리 이모 집에서 빼내온 게 맞으니까요. 그러니 재인은 결국 퇴근길에 세리가 고용한 청부업자에 의해 납치를 당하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뒤따라 퇴근을 하던 도윤에게 발각되어 재인은 무사히 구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세리는 재인의 거처가 바로 죽은 김도희의 집이라는 걸 알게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 당장 정윤이에게 강재인이 김도희를 죽인 최자영의 딸이라는 증거 사진을 보내버릴 것입니다. 그러면 윤희는 분노로 뒤집어져 버리는 거죠. 감옥에 있어야 할 최자영이 얼마 전에 알바한답시고 내 가게에 버젓이 나타났었다는 것만 해도 분통이 터지는데 그 원수의 딸년을 지금까지 밥해주고 재워줬다는 사실에 너무도 기가 막혀서 정신을 잃을 지경까지 된 거예요. 윤희는 눈에 이글이글거리는 불꽃을 튀기며 재인에게 당장 내 눈앞에서 꺼지라고 불호령을 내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도윤과 정우성이 윤희를 달래며 엄마와는 달리 딸은 너무 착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인은 아무 죄가 없다면서 재인을 쫓아내는 걸 있는 힘껏 결사반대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람이가 울며 불며 재인이 아줌마 나가면 나도 따라가겠다 이렇게 생떼를 쓰며 재인 치마폭에 매달리며 따라가겠다고 난리를 치니 윤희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강세리는 웨딩사진 속 남자 때문에 황기찬에게 계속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진 속 남자가 진짜로 황기찬 앞에 나타나버리면 안 되니까 악독한 세리는 사진 속의 첫 번째 남편을 죽여버리라고 사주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황기찬의 의심을 받지 않기 위해서 세리는 지호 친아빠를 저 세상으로 보내버리는 그런 일까지 저질러버릴 것이라고 예측이 됩니다.